저기요.
어이, 예.
저기, 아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아, 잠깐만. 아, 저 우리 그 비, 비누공장 촬영하러 왔는데, 아, 실례지만, 누구,
예. 아, 예. 저 비누 대표 김민우입니다.
아, 대표님이세요?
예, 예.
아, 뭐 대표님 이렇게 경박하세요.
<laughs> 이 잘 노는 사람이 아, 일도 잘합니다.
네. 네네. 예. 아, 그런데 이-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해보니까 좀 부끄럽기도 할 것 같은데.
아, 뭐 부끄럽지 않습니다. <laughs>
아니, 자, 그럼 이제 말 들어보니까 우리 그 우리 환경계의 콜럼버스, 환경계의 노스트라다무스, 이 환경을 미리 해야 된다.
예. 예. 어.
뭐 그런 소문이 있, 있던데, 아, 우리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예. 폐식용유를 재활용해서 어, 삼십여 가지의 비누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그렇군요. 아, 말 들어보니까 그 이 회사에서는 산무가 있다 하더라고. 산무.
네.
예, 그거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?
아, 저희는 이제 고집, 순한 고집인데요.
네네.
어, 합성 계면활성제, 방부제, 어, 인공 색소 넣지 않고 어, 이 비누를 생산하겠다.
네. 예. 예. 예.
어, 그런 순한 고집을 어, 저희가 지켜나가고 있습니다.
아, 사장님 보니까 그, 이, 놀 때는 아주 그 경박하게 노시는데, 말씀하실 때는 상당히 좀 자근조근 조근조근 썰어서 가시네요.
예. 그렇죠. 이게 똑똑똑 부러지게 해야죠.
똑 부러지는 남자, 사장님과 함께.
<laughs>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좀 더 본격적으로 일하러 가겠습니다.
예.
고생하십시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더, 더 치시는 거예요?
네. 아, 뭐, 국거리 한번 더 치고 갈랍니다.
아, 더 치, 더 치고, 예.
예, 먼저, 먼저 들어가시죠.
구경하다 갈게요, 제가요, 그러면.
아, 그래요?
예.
그럼 이제 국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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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씩!